네, 대한성서공회가 지난 5월에 새 임원단을 꾸렸습니다. 신임 이사장에 정하봉 목사가 선임됐는데요. 오늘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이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자, 교단과 교파가 달라도 하나가 될 수 있는 열쇠가 바로 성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계 연합기관 중에서 그 의미가 더 깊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먼저 취임하시고 좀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 소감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대한성서공회는 1911년에 최초의 우리말 성경인 성경전서를 번역 출간했습니다.
네.
이 성경을 수차례 개정해서 1998년 성경전서 개역 성경 개정판을 출간했습니다. 이 성경은 현재 한국교회 예배용 성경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한국교회는 지금까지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서 하나의 성경을 사용해온 아름다운 전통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네.
저는 대한성서공회 신임 이사장으로서 책임을 진 것에 대해 영광으로 생각하며 한편으로는 책임이 막중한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영광스럽게 생각하시면서도 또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대한성서공회의 가장 중요한 사역에 말씀을 해주신 대로 성서보급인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사역에도 좀 영향이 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렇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계속되고 교회 활동이 위축되며 이 국내 성서 반포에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네.
특히 해외의 경우 코로나19로 인한 이동 제한과 또 폐쇄 조치에 따라서 세계 각국 성서공회들이 재정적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또 나라 곳곳이 봉쇄되어 통관에 어려움이 있는 등 물리적인 제약도 심해서 성서복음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매년 이제 보급한 성경이 어느 정도나 되는지 통계도 좀 내실 것 같은데요. 네, 지금까지 좀 성경이 보급된 현황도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국내 성서 보급의 경우 1911년 출간된 그 최초의 우리말 성경전서인 성경전서를 보급하기 시작해서 금년 상반기까지 총 4,680여만 부의 성경을 보급했습니다.
네. 예, 예.
그런데 여기에 신약, 단편 또 전도지를 포함하면 14억 7,500여만 부를 보급했습니다.
네.
해외 성서 보급의 경우는 1973년 대한성서공회에서의 해외 성서를 제작 보급하기 시작한 이래 매년 120여 개국 200가지 언어로 된 600여만 부의 성서를 제작하여 보급하고 있습니다.
네.
그 결과로 지금까지 금년 상반기까지 총 1억 8,200여만 부의 해외 성서를 제작해서 보급했고요. 세계 150여 개 성서공회 중에 자국이 아닌 해외에 가장 많은 성서를 제작해서 보급하는 성서공회로 우리 대한성서공회가 자리매김하게 됐습니다.
네. 예, 이렇게 구체적인 숫자로 듣고 보니까 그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특별히 성경이 없는 지역에 성경을 보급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사역일 텐데 자국어 성경이 마련되어 있지 않은 나라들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좀 어떻습니까?
2019년 말 기준인데 세계성서공회연합회 보급에 따르면 이 단편 성서, 쪽복음이라고 하죠.
네. 예, 예.
그거라 또 번역된 언어의 수가 3,395개 이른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상당하네요.
전 세계 언어가 약 7,359개인 것을 감안하면 성경이 번역되고 있거나 또 번역되어야 할 언어가 아직도 4,000여 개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본 공회는 한국교회와 협력해서 미얀마의 소수민족 성경 번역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
한국교회 후원으로 8개 번역 프로젝트가 완성되었고 5개의 번역 프로젝트는 지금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한성서공회는 가능한 많은 사람들에게 성경을 보내서 복음의 진리를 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하지만 이러한 사역은 대한성서공회의 힘만으로는 이루기 어렵습니다. 한 권의 성경이 보급되기 위해서는 성경의 번역과 제작, 운송 등의 다양한 과정이 필요합니다. 각 과정의 필요가 채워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한국교회와 성도님들의 꾸준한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예. 자, 그런가 하면 특별히 테러나 핍박을 받는 곳에도 이 성경을 보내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부분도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대한성서공회는 2008년부터 한국교회와 협력해서 정치적, 경제적, 종교적 이유로 스스로 힘으로 성경 보급이 어려운 세계의 그 미자립 성서공회 무상으로 성경을 보급하는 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 테러나 핍박으로 인해서 스스로의 힘으로 성경을 가질 수 없는 사람들에게 성경을 보급하고 있습니다. 쿠바는 아메리카 대륙 최초의 공산국가로 쿠바 공산화 이후 종교활동에 많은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예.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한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지원하는 성경을 통해 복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이스라엘 문화권으로 인식되는 중동 지역뿐 아니라 아프리카 북부 지역까지 극단주의 이슬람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과격 이슬람의 공격으로 부르키나파소 북부 지역의 몇 교회의 성경이 모두 불타버리자 한 성도가 성서공회에 성경을 요청했습니다.
예.
성경을 받아든 그 성도는 눈물을 흘리며 끝까지 자신의 신앙을 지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 전해진 한 권의 성경이 신앙의 힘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가 하면 한국교회와 협력해서 성경 보내기 운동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대한성서공회는 한국교회와 협력해서 세계 곳곳에 성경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
한국교회와 협력사업은 우선 한국교회가 매년 12월 둘째 주일을 성서주일로 지키지요. 아직도 성경을 갖지 못하는 지구촌 이웃들에게 성경을 보내는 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개인 혹은 단체가 성경 보내기 후원 회원으로 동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교회 협력을 통해 전 세계 곳곳 성경을 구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성경을 보급하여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코로나19 이후로 비대면 시대가 이제 도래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성서공회에서도 이에 대한 좀 준비를 하고 계신지요?
네. 대한성서공회는 이제 디지털 매체로 기반으로 변하는 시대에 따라서 사람들에게 효과적으로 성경 말씀을 전달하기 위해서 준비해 왔습니다.
예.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지난 2012년부터 가칭 새 한글 성경전서를 번역하기 시작했습니다. 새 한글 성경은 원문에 충실하되 쉬운 현대 우리말로 새롭게 번역하는 성경입니다. 인쇄 매체와 디지털 매체로의 전달은 물론 각종 모바일 콘텐츠로 언제 어디서나 성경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예.
이 새한글 성경은 작은 스마트폰으로도 성경을 읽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16어절을 넘지 않는 간결한 문장을 사용했습니다.
인쇄 성경으로 제공하는데 한계가 있었던 참고 자료들, 사진, 또 지도, 그림, 관주, 각주, 용해 해설, 오디오 콘텐츠 등을 삽입해서 누구나 흥미롭게 성경을 배울 수 있고 또 젊은 세대들에게도 말씀을 친숙하게 받아들이는데 도움을 줄 수 있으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모든 민족이 그야말로 자국어 성경을 갖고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성서복음이 이어질 수 있길 저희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성서공회 정하봉 이사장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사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